Okay, remember, spread your arms and
아, 나 무서워, 하비.
호행. <laughs>
아니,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이야.
네가 낙하산도 잘 펼 거 아니야.
왜 무섭단 말이야. 아, 나 진짜. 야, 개새끼야!
<laughs>
이 새끼. 야, 잠깐만. 야, 씨발.
오.
야, 야, 왜 도와줘? 야, 빨리, 빨리.
<laughs>
아니, 병신 뭐 하는 거야?
그래, 병신.
내가 봐도 개 병신 같네, 진짜. 가자.
촉.
이 하비 씹새끼 일로 와.
네.
<laughs> 너 말고. 유탄?
어우야.
나이스 하비. 일로 와, 이 개새끼야.
오우, 씨. 야, 저거 좀 위험한데?
개새끼야. 어? 개겨? 하비 니 새끼 뒤져야 돼 그냥.
그 너무 발음이 하빗이었어.
어, 하비 말한 건데?
어? 아.
어.
Don't even think about it. Slide it over. All right.
아니, 이럴 거면 왜 그랬냐고. 어?
오.
야, 근데 어? 하비 쏴줘!
Put it down now!
야, 나 말고, 나 말고.
그쪽 말고 옆쪽으로 가면 안 돼. 그쪽으로서 밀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지 않을까?
개새끼야.
어?
어? 내 머리에 왜 링이 있는 줄 알아?
<laughs> 이제 알아냈어.
어, 뒤졌기 때문이야. 밀기가 있는데 이걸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 일단. 아, 그래. 그 상태에서 해보자. 이렇게 하고. 야! 맞춰야 돼! 야! <laughs> 야!
아, 일단 뭔진 알았어.
아니, 맞춰야지.
아, 그게 내 의지대로 되는 게 아니란씀.
아니, 니걸 몇 개나 만들어준 거야. 이 개새끼야. 맞춰! 그렇지!
어, 어떡해.
뭘 어떻게, 이 새끼. 이 새끼 때문에 내가 몇 번을 죽었는데.
어, 쟤 또 써?
쏴. <laughs> 쏴, 그냥. 뒤져, 이 새끼야. 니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개고생을 했는데.
에, 새끼.
개 같은 새끼야. 뒤져, 그냥. 아이고, 토마토 됐네.
<laughs>
아이고, 이런. 뒤져, 그냥.
어.
아우, 진짜.
저 새끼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개고생을 했어.
맞지.
아, 끝이 아니야? 하빈!
아니! 왜 운전은 맨날 <laughs> 내가 하냐고.
넌 너무 순진해. 이런 건 나한테 해야 돼.
아니. 이제 합의 잡았으니까 다시 깜빵 가나?
에이, 이제 누명 풀겠지 이제.
어?
아니 이제 풀겠지 뭐. 누명 풀 거야. 어.
어림도 없지. 두 명 풀어줄 사람이 누가 있어.
Here you go. Good job, Vincent.
어?
I'm sorry, Leo.
아니 하빈! 야, 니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?
No! 헐.
Nobody move! Get in the fucking car! Go!
하빈, 어떻게 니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야, 이 개새끼야! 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야, 너 진짜 1억이야? 하빈, 야, 이 배신자야!
<laughs>
니가 어떻게 내가 밉다 해도 그럴 수 있어?
Go faster!
이 미친 새끼야! 야, 이 새끼 왜 이러셨어? 잠깐만, 야,
왜?
왜란 말이 나와? 이 배신자!
벤 터졌고?
벤 터져?
아니. <laughs> 아니.
너 뒤질래?
No!
이 나쁜 새끼. 우리 이러지 말자. 이러지 말자. 야, 이 개새끼야! 우리 이렇게까지 해야 돼, 하민? 우리 우정이 이 정도밖에 안 됐냐고. 우리 우정이 이 정도밖에 안 됐냐고. 개새끼야.
Oh, shit.
우리의 우정이.
총 쏘면서 할 말은 아닌 듯?
<laughs>
<laughs> 총 쏘면서 우정 논할 건 아닌 듯?
너 많이 아파 보인다.
많이 아프지?
<laughs>
누가 쐈는데.
아, 주먹 싸움인가? 아이 씨발. 선박 네가 쳤다.
맞을 순 없잖아.
안돼, 못해 나는. 수 없어.
칠 거잖아, 그래놓고.
맞아. 근데 맞아.
<laughs> 오,
우리 이러지 말자. 우리 이러지 말자.
그럴 리가 없잖아.
이러지 말자. 우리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?
그럼.
아, 에반데?
오,
아, 에반데 진짜. 아, 이거 해야 돼?
오,
아니 나는 꼭 누굴. 와, 심장 조주는 거 봐.
오,
나도 이러고 싶진 않았어.
오,
아, 편지. 와.
오,
Give my letter
오.
to Carol.
아.
어.
아, 나 빨리 죽게. <laughs> 졸라 오래 잡고 있네. 해피엔딩이야, 새드엔딩이야?
Sad ending이지 않을까? 어느 쪽이었든 sad ending이지 않았을까?
어. 만약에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려나?
그게 해피엔딩이라고 볼 수 있나?
와, 근데 개반전이네 진짜. 어떻게 이렇게 되냐?
리얼 스토리 게임이다.
나쁜 년. 나를 통수를 까? 난 널 그렇게 믿고 의지했는데?
나쁜 놈.